이고지고 가려 치고 이고 가려 한평생 욕심 쫓았나 돈과 명예 부질없다 바람 같은 미련이란다. 조롱받는 그날에 먼지 하나 다 털고 간다 간다 인생 단 한 번 몇백 년의 귀한 헛된 꿈인걸 쥐락펴락 살았더냐 개꿈 깨닫고 가는 게 인생. 쥐락펴락 살았더냐 개꿈 깨닫고 가는 게 인생. 개꿈 깨닫고 가는 게 인생. 시작.
이고지고 가려.
치고 이고 가려. 시작.
치고 이고 가려.
한평생 이겁니다. 시작.
한평생.
한평생 시작. 한평생 욕심 쫓았나. 시작. 욕심 쫓았나. 아시겠죠? 제가 한번 해볼게요. 한평생 욕심 쫓았나 이겁니다. 이고지고 가려서부터 시작. 이고지고 가려 치고 이고 가려 한평생 욕심 쫓았나 돈과 명예 이겁니다. 시작.
돈과 명예
부질없다
부질없다.
바람 같은 미련이란다. 바람 같은 한번 가볼게요. 시작. 바람 같은 미련이란다.
아, 저는 이 그 뭐라 그럴까, 책 읽는 것도 많이 좋아했지만 요즘에는 책, 책 안 읽은 지가 뭐 한 십 년은 된 것 같아. 책, 책을 읽을 시간이 없어. 책 읽을 시간에 노래 연습을 해야 돼. 근데 책을 안 읽어도 많은 지식을 또 인생의 그 뭐라 그럴까 아주 그냥 심오한 그런 깨달음을 가요를 배우면서 많이 느끼고 이게 숙연해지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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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머리가 숙여지는 게 가요를 배우면서 많이 해.
노래, 노래 가사에 다 들어있잖아.
노래 가사가 보면은 정말 어느 스님의 그 뭐지 그 법, 법이라 그러나 뭐라 그래?
다 들어있어.
설교. 어느 스님의 어느 목사님의 설교보다 이 노래 가사에 가사에 심취를 하면은 깨달음이 더 많이 온다. 그렇지 않아요? 이고지고 가려 치고 이고 가려 한평생 욕심 쫓았나. 돈과 명예 부질없다. 바람 같은 미련이란다. 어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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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님이 이렇게 멋진 설, 어, 법설을 하실 수가 있겠어. 그죠? 이렇게 가요를 부르면서 정말 이 가슴이 어, 인생이 다 느껴져. 그죠? 안 그래요? 저만 그래요?
노래 가사가 틀린 게 없어.
어, 노래 가사가 정말 틀린 게 없어. 보면 정말 아, 그렇구나. 예, 이게 깨달음을 얻으면서 그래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어, 살자 이런 것도 알게 되죠. 예. 자, 이고지고 가려 치고 이고 가려 한평생 욕심 쫓았나 이겁니다. 시작. 이고지고 가려 치고 이고 가려 한평생.
욕심 좋잖나.
그렇죠. 두 번, 세 번째 줄 돈과 명예 갑시다. 시작.
돈과 명예
부질없다.
부질없다.
네 번째 줄 같이 갈게요. 바람 같은 미련이란다. 아시겠죠? 우리 여기까지 한 두 번만 연습해 볼게요. 자, 시작. 이고지고 가려 치고 이고 가려 한평생 욕심 쫓았나. 시작. 돈과 명예 부질없다. 바람 같은 미련이란다. 우리 한 번만 더 가볼게요. 한 번만 더 자신있게. 쿵. 하나 둘 시작. 이거 지고 가려. 시작. 지고 이고 가려. 시작. 한평생 욕심 쫓았나. 시작. 돈과 명예 부질없다. 시작. 바람 같은 미련이란다. 자, 지나갈게요. 부름받는 그날에 먼지 하나 다 털고, 부름받는 그날에 먼지 하나 다 털고, 이겁니다. 부름받는 하고 는자가 내려갔어. 아셨죠? 자, 시작. 부름받는 그날에 먼지 하나 다 털고. 무슨 뜻인지 아시죠? 자, 부름받는 그날에 먼지 하나 다 털고. 그 자를 올려야 돼. 아셨죠? 자, 부름받는 시작. 부름받는 그날에 먼지 하나 다 털고. 그 자가 슬쩍 길어. 아셨죠? 한 박자 반이야. 점이 있잖아 옆에. 그래서 그 자가 슬쩍 기니까 그날 하지 말고 그날에 이렇게 갑니다. 부름받는 시작. 부름받는 그날에 먼지 하나 다 털고. 좋아요. 간다 간다 인생 단 한 번. 이건데 요 어, 책에는 기재가 안 돼 있지만 다자를 살짝 다운시켜야 돼. 간다 간다 이렇게 간다 간다 이렇게 살짝 다자를 다운시켜. 아셨죠? 자, 간다 간다 인생 단 한 번 이렇게 갑니다. 인생 단 한 번. 간다 간다 인생 단 한 번. 이 한 번 가는 인생이야. 그죠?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길을, 인생 단 한 번의 길을 지금 우리가 가고 있는 거야. 그죠? 자, 간다 간다 인생 단 한 번 이겁니다. 여기만 잘하시면 돼. 자, 갑니다. 시작. 간다 간다 인생 단 한 번. 간다 간다 인생 단 한 번은 줄줄이 굴비 없듯이 이어가야 돼. 다시 한번 제가 해볼게요. 간다 간다 인생 단 한 번. 이렇게 아시겠죠? 한 번만 더 가볼게요. 간다 간다 시작. 간다 간다 인생 단 한 번.
좋아요. 몇 백년의 기약 이겁니다. 시작. 몇 백년의 기약 헛된 꿈인걸, 헛된 꿈인걸. 아셨죠? 몇 백년의 기약. 시작.
몇 백년의 기약
헛된 꿈인걸. 좋아요. 몇 간다 간다. 자, 부름받는 그날에, 여기서부터 시작. 부름받는 그날에 먼지 하나 다 털고 간다 간다 인생 단 한 번. 좋아요. 몇 백년의 기약 헛된 꿈인걸. 몇백 년의 기약이라는 거는 우리가 진짜 막 계획을 세우고 막 꿈을 키우고 막, 막 어떻게 어떻게 해야지 막 이 막 돈을 막 이렇게 뭔가 장사를 해가지고 막 할 때 막 이 막 이 꿈을 꿀 때는 진짜 몇백 년 살 것처럼 하잖아. 그죠? 몇백 년 살 것처럼 막 이게 계획을 세우고 막 이 한단 말이야. 근데 그게 다 헛된 꿈이라 이거야. 그죠? 몇백 년의 기약 헛된 꿈인걸. 좋아요. 여기까지만 하면 다 한 겁니다. 자, 부름받는 그날에 먼지 하나 다 털고, 여기 갈게요. 자, 갑니다. 부름받는 그날에 먼지 하나 다 털고, 시작. 간다 간다 인생 단 한 번. 시작. 몇백 년의 기약 헛된 꿈인걸. 지나갈게요. 지나면 살았더냐 개꿈 깨닫고 가는 게 인생. 개꿈 깨닫고 이겁니다. 시작.
개꿈 깨닫고
깨자가 두 박자야. 개꿈 깨닫고 가는 게 인생. <laughs> 너무 웃기지 않아요? 돌아가시는 분들한테 이제 그, 그, 그 임종을 앞두신 분들한테 설문조사를 하면은 내가 한평생 뭘 쫓으면서 뭘 하면서 내가 한평생을 살았는지 정말 모르겠다. 하나도 모르겠다. 그랬을 때 정말 개꿈이었던 거야. 아셨죠? 자, 개꿈 깨닫고 가는 게 인생. 이겁니다. 개꿈만 한번 해볼까요? 시작.
개꿈 깨닫고
아니, 깨자가 두 박자야. 깨. 너무 길게 하면 안 돼. 개꿈 깨닫고 가는 게 인생. 자, 잘하셨어요. 처음부터 한번 가볼게요. 처음부터 처음부터 시작. 이고 지고 가려 지고 이고 가려. 시작. 한평생 욕심 쫓았나. 시작. 돈과 명예 부질없다. 시작. 바람 같은 미련이란다. 둘 시작. 부름받는 그날에 먼지 하나 다 털고. 시작. 간다 간다 인생 단 한 번. 헤이 몇 백년의 기약 헛된 꿈인걸. 시작. 쥐락펴락 살았더냐 개꿈 깨닫고 가는 게 이제. 조금 되시나요? 오십 점, 오십오 분 음성 갔어요? 오십 점? 좋아요. 다시 한번 가볼게요. 자, 정신 차리시고 앞에 바라보시고 가볼게요. 시작. 이고 지고 가려 지고 이고 가려 한평생 욕심 쫓.